안녕하세요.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오.
음.
안녕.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경말이TV 팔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오늘은 이 세스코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정말로 제대로요, 어, 제가 세스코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제가 지금 종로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우리 저희 종로 우리 지국장님이랑 여기 팀장님들 계신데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국장님이시고요. 저희 또 팀장님이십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새로 오신 저희 또 김현 플래너님. 네. 앞으로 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잘 보이실 거예요. 이제 저희 세스코 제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공기청정기, 비데, 정수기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공기 살균기들, 예, 요런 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화장실에서 프레시 제닉, 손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소독젤이 나오는 세니제닉. 모르세요, 대부분. 저희 세스코가 이제 원래는 방역, 방제 그런 것들로 유명한데, 저희 세스코에서도 이렇게 공기 살균기, 공기청정기, 정수기, 비데, 그다음에 에어제닉이라고 요것도 엄청 많이 보실 거예요. 화장실이나 어디 뭐 회사 같은 데 가시면은 이런 제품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칙 하고 향기가 나오는 방향제, 요런 제품들을 제가 직접 관리를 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의 특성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그날 필요한 필요 교체품들 재고를 신청을 해서 마치 쇼핑하듯이 장바구니에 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오늘 제가 할 물량의 개수들입니다. 영업장마다 사용하는 제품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소모품들을 이렇게 담아서 직접 가서 이제 교체를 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자, 어, 오늘 할 짐을 다 챙겼고요. 음, 이제 일을 하러 갈 건데, 어, 제가 한남동, 뭐 이태원동, 이촌동 이렇게 용산구를 맡았었는데, 지금은 용산구에서는 뭐 이촌동이랑 한남동 조금 이렇게 맡고, 현재는 이제 뭐 을지로, 그다음에 명동, 그다음에 종로 쪽을 또 이제 맡아서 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촌동에 있는 가서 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그럼 가볼게요. 이촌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재활의학과 병원인데, 여기에 지금 저희 세스코 제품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곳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장소를 여기를 택했고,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어, 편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laughs> 혼자 촬영하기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또 저희 또 세스코 동료이자 저희 또 학교 후배, 지금 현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노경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번 부탁했어요. 이제 흔쾌히 와서 같이 이제 촬영을 도와줄 겁니다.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올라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스코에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점심시간이시죠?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화장실에 있는 어, 핸드제니, 그 다음에 방향제 에어제니, 오늘 이렇게 교체 있어가지고 방문 드렸습니다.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제가 어딘지 알아서요? 네. 자, 보시면은 공기청정기가 여기 한 대 있고, 이 안쪽에 또 작은 공기청정기 있고, 이쪽 보세요. 화장실에 요 에어제니, 그 다음에 프레시제니, 그리고 저쪽 여자 화장실에 요 핸드제니, 이렇게 갖다 대면은 비누 거품이 나오거든요. 네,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늘 요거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업무폰이 있어요. 이 업무폰으로 이 tagging을 해가지고 이 전산이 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업무폰을 가지고 다니면서 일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게임하는 것 같아요. 아이템 쓰듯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 이제 만능 열쇠 키. 자, 보시죠. 제가 칠월 십일 날 왔었어요. 저번 달. 한 요 정도 남았죠? 요걸 이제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네.
이 새 제품을 꺼내서 날짜를, 이 날짜를 적는 이유는 이게 돌다 보면은 제가 안 가는 곳도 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딱 열었을 때 날짜가 적혀 있으면 아, 이게 이때 교체가 된 거구나 라고 이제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항상 이렇게 주기를 합니다. 이 펌프를 다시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테스트를 한번 눌러봐야 돼요. 이 모듈을 잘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배터리는 정상인지, 얼마나 남아있는지 뭐 그런 거 체크하는 상황인데 뭐 정상이네요.
음.
그리고 이제 앞댐에 살짝 열어줘야 돼요. 그래야 잘 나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요거를 새 거를 하나 썼으니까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업무폰에 핸드제니 이렇게 선택해주고, 사진도 이렇게 한번 찍어줘야 돼요. 이게 다 전산에 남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과학적이네요.
아, 그쵸. 세스코는 과학이니까요. 또 이제 그냥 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어찌됐든 저희가 관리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관도 한 번씩 이렇게 싹 닦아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한 번 더 이제 시험을 해봐야죠.
오.
와, 보이십니까? 버블 버블.
아.
이렇게 잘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닦아드리고.
어.
기본인 거죠?
아, 기본이죠.
예.
그래야 또 믿고 쓰실 수 있고, 제가 관리를 하는 이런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걸 다 해드려야 돼요. 이러면 이제 핸드제닉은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엔 에어제닉을 교체할 텐데 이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식당이나 뭐 어디 회사, 뭐 술집, 화장실 가면 항상 있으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세스코가 붙어있는 영업점이라면은 방향제예요. 네, 만능 열쇠로 똑같이 이렇게 열어서. 그럼 여기도 이제 제가 칠월 십일 날 왔기 때문에 칠월 십일이라고 제가 주기가 돼 있죠. 얼마 안 남아 있어요. 오늘이 십삼 일이잖아요. 제가 한 달 조금 지나, 삼 일, 한 달하고 삼 일 지나서 왔는데 교체를 해야 됩니다. 이 솔 밸브를 또 이렇게 연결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잘 넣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넣고 테스트를 눌러봐야 돼요.
아.
그럼 이제 된 거예요. 또 이렇게 날짜 적어주고 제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에어제닉 완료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닦아주고, 자, 이러면 에어제닉은 끝! 자, 이어서 어, 이 프레시제닉이라고 이런 좌변기나 소변기에 약재가 들어가서 살균, 그다음에 소독, 그다음에 악취, 뭐 기타 등등 뭐 안 좋은 것들을 잡아주는 그런 약재를 요거를 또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것도 일로 와보실래요? 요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화장실에서 같이 태깅하고, 자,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빼주고, 어, 어, 거의 없어요. 새 거를 껴줍니다. 여기도 테스트 버튼 있거든요. 근데 빨간불이네요?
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죠?
요거는 건전지가 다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건전지를 교체하면 돼요.
음.
요만한 요거 에이에이, 에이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아닌가요?
아, 에이에이에이인가요?
예.
어, 그래요. 아무튼 요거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이상하게 그 건전지 넣는 게 진짜 헷갈렸었어요. 저는. 왜 이렇게 헷갈렸는지 모르겠네. 어렵지도 않은데.
고등학교 과학고 나오시지 않았어요?
제가요? 교체를 하면 테스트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어.
꾹꾹이?
네, 꾹꾹이 되면서 이렇게 약재가 이렇게 들어가는, 네.
음.
이러고 다시 또 업무폰에다가 입력도 하고 사진도, 이러면 프레시제닉 교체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무조건 다 화장실에 있기 때문에. 좀 이거 왜 안 되지?
고장인가요?
이거는 고장이 아니라 모르겠어요. 건전지도 한번 갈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됐네요.
네. 이 저희 배우가 겉에서 보기에는 되게 화려하고 뭐 되게 행복하게 보일 수 있죠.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근데 정작 현실은 녹록치가 않아서 이제 경제적인 부분이나 수입적으로 쉽지 않았기 때문에, 아, 무슨 일을 하면 그래도 좀 뒷받침이 되면서 내가 배우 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는 배우 형님 중에 이 세스코를 하고 있어요. 예, 이거를 추천을 해줘가지고 어, 생각보다 스케줄 조율도 좀 원활할 거고 배우하면서 하기엔 정말 이만한 직업이 없는 것 같다, 이만한 일이 없는 것 같다라고 해서 저도 이 세스코 일을 이제 하게 된 거죠. 본인도 그렇게 해서 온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요즘 날씨 많이 덥지 않으세요?
아, 너무 더운데 뭐 즐겨야죠 뭐. 여름이니까 당연히 덥죠. 네, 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 오토바이를 타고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땡볕을 피할 수가 없어요.
오.
그래서 지금 헬멧 자국대로 여기는 탔고 여기는 안 타가지고 이런 데도 엄청 탔어요, 사실.
근데 피부가 굉장히 좋으신데?
피부가 좋은 건 이제 부모님한테 제가 감사하고 있죠. 아, 더워도 보람 있게 하고 있어요.
하루에 평균 몇 개나 일하세요?
음, 제가 많이 할 때는 하루에 삼십 군데를 돌아요.
<gasps> 서른 개 돌면은 시간은 어떻게 돼요?
많이 할 때. 거의 오전 여덟 시부터 중간에 점심 먹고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이렇게 되더라고요, 평균.
힘드시겠습니다.
아니, 근데 시간 잘 가고 좋아요. 뭐 이런 일 하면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그냥 약간 그런 생각해요. 다른 배역들을 만나면서 그냥 자유연기 한다라는 느낌으로 고객 만날 때도 뭐 이런 톤으로도 얘기를 해보고 뭐 저렇게도 얘기해보고 뭐 그러면서 그냥 연기 연습도 한다 뭐 이런 생각하면서 하고 있어요. 재밌게.
음. 이건 뭔가요?
아, 이건 공기청정기입니다. 저희 세스코에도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사실 타사 제품 쓰고 있는데 빨리 세스코 걸로 바꾸고 싶어요.
왜요?
그만큼 세스코가 공기청정기가 퀄리티가 상당히 높고, 제가 세스코를 해서가 아니라 세스코 같은 경우는 공기청정기 플러스 살균기까지 같이 나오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요즘 코로나 다시 또 기승이고 많은 바이러스에 저희가 공기 질환에 많이 노출돼 있잖아요.
음, 오,
근데 그런 거를 살균기를 같이 쓰게 되면은 그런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을 되게 잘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건강에도 되게 좋게, 그리고 공기도 같이 좋게 그런 제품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빨리 저는 세스코 걸로 <laughs> 빨리 바꾸고 싶어요.
아,
그래서 세스코 공기청정기, 살균기 저는 완전 강추합니다.
예,
오늘 이거 필터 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먼지가 많잖아요. 먼지 다 닦아드려야 돼요.
음, 오우,
저희 세스코는 이 필터들을 그냥 다 새 걸로 교체를 해드려요.
음,
타사 제품들은 이런 pre-filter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냥, 그냥 물로 한번 그냥 헹구고 재사용을 하거든요.
아, 진짜 몰랐네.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근데 대부분이 그래요.
어,
제가 쓰고 있는 제품도 기사님 오실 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것, 저희 세스코는 싹 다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위생적으로도 좋고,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는 거예요. 사용한 필터들은 일단 지구 가서 저희가 처리를 하고 새 필터들을 끼고 중간중간 먼지나 이런 것도 한 번씩 닦아드리고.
음. 이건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보통 대부분이 사 개월에 한 번, 네, 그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음,
사 개월에 한 번.
음,
지금 제가 요 교체하고 있는 공기청정기는 그냥 공기청정만 되는 거.
음,
네, 공기청정기랑 공기살균기랑 같이 있는 제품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제품을 저는 너무 추천을 해요. 듀얼 케어라고.
음.
그게 지금 프로모션으로 육십 개월 오 년 의무 사용에 이만 칠천구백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엄청 싸네.
엄청 싼 거예요. 지금 엄청 행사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저의 방송 유튜브 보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laughs> 제가 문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필터는 다 갈았고요. 이제 외관을 좀 정리를 해드려야 돼요. 사람이 뭐 내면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사실 보여지는 이 피지컬 내, 외면도 참 중요하잖아요. 외부도 한 번씩 싹 닦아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또 관리를 해드려야 하는 저도 보람이 있고 사용하시는 고객님들도 마음이 좋고 하니까.
아이고, 뒷정리도 굉장히 꼼꼼하게 하시네요.
아, 그럼요. 해야죠, 당연히. 왜냐면 하다 보면 먼지가 좀 나와요. 어쩔 수 없이.
아, 청소 다 하고 가시겠어요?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촬영한다고 해서 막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원래 이렇게 합니다.
기본.
네. 마찬가지로 이 업무폰으로 똑같이 입력을 하고 이렇게 되면 공기청정기 케어 서비스 끝! 자, 이제 다 마쳤고 어, 마지막에 다 완료했다라고 직접. 근데 왜 이렇게 가깝게 들이대시는 거죠? <laughs> 오늘 다 케어 서비스 해드렸고요. 공기청정기랑 화장실에 있는 거 문제없이 진행했습니다. 아무튼 다 완료했습니다. 네. 다음 또 케어 서비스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덕분에 이렇게 또 오늘 세스코 하는 모습을 또 담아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일을 하고 있어요. 현재. 뭐 남는 시간 동안은 이거 하면서 뭐 돈도 벌고, 요게 하면서 저한테 많은 영감을 또 많이 주고 있어요. 연기적으로도 또 이렇게도 얘기해보고 저렇게도 얘기해보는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캐릭터적인 생각, 상황적인 그런 연기들, 즉흥, 그러면서 뭐 도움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냥 긍정적으로 재밌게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또 세스코 제품 관심 있으시거나 <laughs> 생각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 <laughs> 네. 또 남은 또 계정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가 신속하게 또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오늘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에마인가요?
아, 이거 아니, 이거는 제 애마가 아니고 이게 제 애마입니다. 요걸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아무튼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세스코 일정을 마무리했고 지금 비가 오네요 또. 와, 딱 일 끝나니까 비가 오네. 아, 자, 일단 올라가서 또 마무리를 해야 돼서 다시 사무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예요?
아, 경말이티비입니다. <laughs> 오늘 또 저희 또 식구들 이주영 플래너 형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경말이TV.
<laughs>
우리 우리 경말이TV 많이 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 생긴 것만 이렇지 또 나름 또 애가 좀 착한 사람이에요.
아, 그럼요.
이경욱 플래너 좀 많이 좀 구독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좋아! <laughs> 현희 누님 플래너. 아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
<laughs> 네.
안녕.
분위기가 정말 좋죠. 우리 또 좋은 형님 누님들과 함께 세스코에서 열심히 또, 어, 예.
우리 이경욱 플래너 미숫가루. 우리 이경욱 플래너 미숫가루 시원하게 얼음 타가지고 오늘 깔끔하게 또 한 잔 또 내기했습니다.
네.
아, 이건 형 건데 형은 널 위해서 항상 준비돼 있어.
맞나요? 네.
자, 원샷 때려줘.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하여.
알겠습니다. 음!
맛있지? 꿀맛일 거야.
음! 어, 와.
맛있어. 우리, 우리 지국장님이 또 딱.
아, 아, 진짜? 아, 맛있다. 아, 이렇게 오늘 세스코 할 양 일정들 다 마쳤어요. 제가 또 세스코 일을 하는 모습을 오늘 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되게 보람이 있어요, 진짜로. 원래 제 본업이 아닌 이 다른 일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들이 너무 값지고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따뜻함도 느끼고 감사하게도 되게 도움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세스코 팀도 그렇고 저희 고객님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이렇게 세스코 유니폼을 입은 플래너님들을 만나게 된다라면은 좀 잘 챙겨주세요. 네, 저희 세스코 플래너님들도 진짜 최선을 다해서 케어하고 서비스 하려고 하니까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오늘 경말이티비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